오! 어, 좆됐다. 야, 어, 왔다, 왔다. 야, 뒤에, 뒤에, 씨발, 좆됐어. <laughs> 경도야, 살려줘. <laughs> 야, 뛰어, 뛰어, 뛰어. 씨발, 걸렸어. 아, 침대 개새끼들. <laughs>
<laughs>
아, 씨야. 침대 개새끼들.
존나 웃기다.
700만? 한 300만쯤 오면 되겠다.
아, 딱 죽고 애새끼들 loot할 때 싹 들어가야 돼.
어떤 새끼가 일로 던진 거야.
아, 저 새끼 얌얌이라서 애들한테 얘기한 거 아니야? 아,
570만?
서신이 도착하였습니다. 퀘스트 퀵슬롯에서 제목을 클릭하세요.
어. 그러니까.
뛰어내려야 돼? 오케이. 아니, 나 자리를 잡을까? 어? 여기, 여기, 여기. 존나 웃기고. 어? 저 새끼 지금 위험한데? 춘충이 지금 올라올라고.
아, 왜 이렇게 와.
아, 씨발.
아, 나 참.
빼, 빼, 다 빼, 다 빼, 다 빼. 550만?
일단 성공하자. 어. 자. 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제발, 형, 형, 제발.
몇 만이야?
끼었어, 끼었어, 끼었어. 지금 등잔 밑이 어둡다는 걸 보여주지.
한 20명 예상해본다. <laughs>
오, 또 나한테 와, 제발. 아, 나 끼었어. 아, 저 병신이 자꾸 나한테 와. 아이씨.
미리, 미리, 미리 가야 돼. 좀 피 좀 보고.
100만 되면 갈까요?
아니, 100만 원 좀 빠르고. 한 50만 좀 남았을 때?
아, 존나 떨린다.
나, 어, 계속 오는 애들 있잖아.
아, 전갈 이런, 씨야. 전갈 한번 봤는데. 정신이 맞네.
170, 150.
한 50만 남았을 때, 장전하고 가야 된다. 어, 정갈하고 가야 된다.
나 간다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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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으, 으. 15초 만에 순삭해야 돼, 전부, 모든 사람을. 가자!
고! 갈겨, 갈겨! 씨발, 갈겨, 다 갈겨!
야, 내가 다 끌었거든, 내가?
<laughs> 다 갈겨! 다 갈겨, 씨발.
야, 오졌다.
야, 이 씨발, 좆됐다, 와. 여기 50개 됐어. 와, 야, 야, 전작에 용 떴는데?
와, 존나 웃겨. 와, 존나 웃겨. 대박. 와. 영화다, 영화. 와, 대박이다, 진짜.
아, 지금 이 새끼 총 아직도 들고 있어, 이 새끼.
나 갈게, 이제. 와, 대박.
야, 우리 문양 밖으로 가자.
뭐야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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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문양 밖으로 가자. <laughs> 아, 좆대네, 와.
은신아, 은신아. 이건 이제 전설이 된다. 전설의 영상. 개쩔었어.